지금 수영하러 가고 있어요. 슈. 체크인 시간이 3시예요.
물안경 챙겼어?
진짜 느림. 진짜. 과연 수영장 어떨까요? 아니 근데 pool view를 신청을 했는데 저희 방은 여기예요. 한 저쪽 정도? 근데 저 나무에 가려 있어요. 에이, 그게 좀 아쉽고. 갑니다.
지갑은?
와, 다행히 날씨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두짓타니에는 서양 사람들이 많아요. 참고로 그건 그러자. 슈. 오, 예쁘다. 저기 인피니티 풀로 바다가 보이고. 다이소에서 2,000원인가에 샀어요. 아, 노을 지는 것도 너무 예뻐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지금은 여기 풀 옆에 있는 데에서 칵테일 마시려고 기다리고 있고, 저기는 풀바예요. 저기 앉아서 놀다가 마실 수도 있고, 이렇게 바다랑 연결되어 있어요. 두짓타니 썬베드에 앉아서 이렇게 파도 소리 들으면서 가만히 있는데 좋아요.